네, 지금부터 어, 미국 어, 메릴랜드 엘리카시티에 있는 어, 센테니얼 파크, 아주 유명한 어, 공원입니다. 어, 아름답고 호수를 끼고 있어갖고 더욱더 멋있어 보이는 그런 공원입니다. 물론 미국에 있는 모든 공원들이 다 아름답지만 그 중에도 특별하게 아름다운 공원들이 간혹 있습니다. 어, 제가 사는 이쪽 그 메릴랜드 어, 엘리카시티에 있는 공원 중에서는 이 센테니얼 파크라고 하는 공원이 가장 아름다운 어, 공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공원을 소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간혹 이렇게 어, 공원 곳곳에 벤치를 두고 어, 공원을 찾는 사람들이 편하게 쉬어갈 수 있도록 하는 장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팔월 하순이라 어, 더위가 조금씩 물러나기, 물러나고자 하는 그런 전조가 보이네요. 그래도 어, 한동안 계속 심하게 이쪽에서는 많이 더웠습니다. 근데 요즘 와서 최근에 <clears throat> 팔월 중순을 넘어가면서 조금씩 어, 더위가 꺾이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clears throat> 네, 아름답죠. 그래도. 아, 그럼 특별히 이 길이 어, 제가 산책을 하기를 참 즐겨하는 그런 어, 동쪽 방향의 어, 산책로입니다. 그 동쪽 방향 산책로 입구에 들어섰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어, 호수를 끼고 이렇게 산책로가 어, 왼쪽으로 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쪽으로 보면은 되게 지금 호수가 지금 잘 안 보이죠? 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져서 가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여기는 좀 보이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 호수가 잘 나타나고 있죠. 아, 이런 식으로 호수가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굉장히 넓게 전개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쪽으로는 지금 어, 호수 쪽으로 내려가는 어, 그런 사단 계다리가 계단이 있고, 직접 내려가서 이쪽에서 낚시를 하는 사람들도 더러 있습니다. 음, 지금 오늘은 지금 안 보이네요. 네. 네, 참 아름다운 또 어, 쉼터가 중간에 이렇게 나오네요. 어, 이런 쉼터는 뭐 자주 종종 그 이 그 파, 저 파크 안에 이렇게 존재합니다. 어, 특별히 이런 그 쉼터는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산책을 하거나 조깅을 하면서 쉬었다 가기도 하고, 또 어, 가족들이 와서 피크닉을 즐기기도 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와, 이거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네. 어, 나무가 아주 어마어마하고 숲풀이 굉장히 많이 우거져 있고요. 나무들도 되게 무성합니다. 아, 지금 약간 그 고갯길을 네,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런 식으로 호수 중간 어, 못 가면 어, 중간쯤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어, 가는 곳곳마다 낚시할 수 있는 장소가 있고, 또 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그 조깅도 하고 또 이렇게 그 벤치에 앉아서 명상을 하는 그런 장소 또한 있습니다. 특별히 아름답게 잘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꽤나 아름답죠. 네.
지금부터는 이제 또 어, 파크 중간에 어, 다리가 있습니다. 어, 이제 호수를 통과하는 그런 다리입니다. 한쪽에는 작은 호수, 한쪽에는 큰 호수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좀 쉽게 연결되고, 반면에 이런 식으로 돌리면은, 어, 호수가 오른쪽 편으로 더 자세히 잘 보입니다. 여기, 어, 이런 경치는 굉장히 경이롭죠. 아름답고, 어, 아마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더, 어, 많이 공원을 찾지 않나 싶습니다. 어, 굉장히 아름다운, 어, 그런, 어, 경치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 호수를 가운데 두고 통과하는, 어, 그런 면이 있습니다. 예, 이것도 비교적, 어, 아름답죠. 보기가 참, 어, 좋은 그런, 어, 중간 위치입니다. 공원에는 이런 식으로, 어, 곳곳에 많은 휴식터, 어, 또는 쉼터를 만들어 놓고 사람들로 하여금, 어, 쉴 수 있도록, 명상할 수 있도록, 또 자연과 더불어 즐길 수 있도록, 어, 이런 많은, 어, 배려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보기가 참 좋습니다. 특별히 이곳은 이렇게 또 호수 중간중간에, 산책로 중간중간에 호수를 직접 나가볼 수 있는 그런 작은 통로가 있습니다. 이런 통로에서 주로 이제 낚시꾼들이 낚시를 많이 하는데요. 또 경관을 보기 위해서도 이런 벤치나 이런, 음, 어, 이런 작은 장소로 나와서, 어, 이 공원의 아름다움을, 어, 충분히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원의 아름다움이 그대로 드러나고 호수 주변으로 이렇게 산책로가 있기 때문에, 어, 중간중간 이렇게 쉬면서 호수와 가까이 있는 그런 장소로 내려와서 이렇게 호수를 감상하고 또 음악도 듣고 또 낚시도 하고 또 사람들과 담소를 나눌 수 있는 벤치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데 앉아서 어, 이야기하거나 또는 명상을 하거나 하는 그런 시간을 이런 데서 보냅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어, 메릴랜드 엘리컷시티에 있는 센테니얼 파크입니다. 아름답죠, 그죠? 네. 충분히 감상하실 수 있죠. 이런 식으로.